주, 저기 준비하신 답변에 맞는지 모르지만 제 어떤 출마한 소신이기 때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작년 투쟁 때 일부 시도 회장들의 노골적인 방해와 비협조를 저희들은 보았습니다. 투쟁 직전 대의원 의장의 파업 불가 기자회견도 속수무책으로 지켜보았습니다. 회장을 비롯한 몇 명만이 투쟁에 앞장섰을 뿐입니다. 투쟁에 앞장선 그들은 대의원에 의해서 탄핵을 받고 공정위에 의해서 형사고발을 당하였습니다. 협회 또한 그들을 외면하고 퇴직금까지 안 주려는 꼼수를 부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료계에는 기조, 규제 기요틴으로 불리우는 불합리한 정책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를 막아내야 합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투쟁하는 사람만 하고 투쟁하는 사람들 뒤에서 방해하고 심지어 탄핵하고 형사고발도 나몰라라 하는 이런 상황이 되풀이된다면 우리의 투쟁은 실패로 돌아갈 것입니다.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내부개혁입니다. 합당한 견제장치 없이 무소불위로 협회를 농단하고 집행부의 비협조적인 대의원회와 일부 시도의사회가 존재하는 한 우리들의, 우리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투쟁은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내부개혁을 성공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필요하다면 의협 혁명까지 해야 한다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